당진시가 코로나19 임시예방접종 시행에 따른 예방접종센터 참여 인력을 공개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의사와 간호사 면허 소지자로 참여 인력은 송악문화스포츠센터 실내체육관 예방접종센터 내에서 근무하게 되며 의사의 경우 예방접종 대상자에 대한 예진을, 간호사는 예방접종을 담당하게 됩니다. 접수기간은 다음 달 16일까지로 당진시 보건소 방문 또는 이메일로 접수 가능하며 구비 서류 및 세부사항은 시 보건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진시 중장년 기술창업센터가 중소벤처기업부 산하 창업진흥원에서 실시한 2020년도 사업 운영평가에서 A등급으로 선정돼 국비 1억 3,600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2019년 충남도 최초로 개설된 당진시 중장년 기술창업센터는 만 40세 이상 중장년층의 초기 창업에 필요한 입주 공간과 창업교육, 컨설팅 등에 지원하고 있으며 지난해 16개사의 중장년 창업기업이 입주해 61명의 고용 창출을 이끌었습니다. 시는 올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응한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개발 지원할 계획으로 중장년 창업기업의 경제적 자립과 일자리 창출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당진시와 세한대학교가 지역 청소년 예술 감수성 향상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양기관은 양질의 청소년 문화예술 활동 프로그램 개발 지원과 청소년 활동의 실효성 확보를 위한 맞춤형 현장 교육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당진시는 이달 5일 송산면을 시작으로 11개 읍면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이동검진을 실시합니다. 검진 항목은 위암, 대장암 등 국가암 4종과 성인병, 전립선암 등이며 검진 대상자는 읍면에 거주하는 지역 주민으로 성인병 검진은 만 40세 이상, 전립선암 검진은 만 50세 이상, 국가암 검진은 홀수년도 출생자입니다. 검진 장소는 10개 보건지소와 송악건강생활지원센터, 신평면 사무소 등이며 오전 8시부터 11시 30분까지 운영할 계획입니다.
당진시가 봄철 산불 조심기간이 도래함에 따라 지역 유관기관과 민간단체가 참여해 산불방지 협의회를 갖고 봄철 산불 예방과 산불 진화를 위한 민간협력 방안에 나섰습니다. 최근 지난 2월을 비롯해 전국적으로 동시다발적 산불 건수가 예년 평균보다 증가 추세인 가운데 시에서는 산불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 여러 기관이 협조해 각별히 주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시는 현재 산불방지 대책본부를 가동해 봄철 산불 예방 준비태세에 돌입했으며 관내 산림 연접지역을 대상으로 목재 파쇄기를 활용해 인화물질 제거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 금고인 NH농협은행 당진시지부가 농협은행 제휴카드 이용으로 발생한 적립금 1억 121만 7천 원을 당진시에 전달했습니다. 시는 이번에 전달받은 적립금을 지역경제 활성화와 시민편익사업 예산을 지원하는 데 사용할 계획입니다. 2021년 LPG 화물차 신차 구입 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환경문제 해결책의 일환으로 경유차를 폐차하고 LPG 1톤 화물차를 신차로 구입할 경우 400만 원을 지원해드립니다. 신청기간은 이달 19일까지로 구비서류 준비 후 당진시청 기후에너지과로 등기 우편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지원자 선정 기준은 우선 지원 대상자 순으로 신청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시청 홈페이지 고시 공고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진 시민이 제안하고 개선하는 민생규제 혁신과제 아이디어 공모 안내입니다. 접수기간은 이달 17일까지로 공모 분야는 국민복지, 일상생활, 취업 일자리 등 5개 분야입니다. 참여 방법은 당진시 홈페이지에서 제출 서식을 다운받아 방문 접수하거나 우편 또는 전자우편으로 접수 가능하며 응모된 제안은 민생규제 심사단의 심사를 거쳐 8월경 시상할 계획입니다. 제166회 당진 행복 아카데미 강연 안내입니다. 강연 일시는 이달 18일 2시부터 4시까지로 이지영 공간 크리에이터를 초청해 당신의 인생을 정리해드립니다를 주제로 청년센터 나래홀과 당진시청 유튜브 채널을 통해 대면 비대면으로 강연을 병행합니다. 현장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4일 9시부터 당진시 통합 예약 시스템을 통해 선착순 사전 예약 신청하면 됩니다.
건전한 결혼 문화를 위한 우리들만의 웨딩 이야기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이달 2일부터 4월 9일까지로 당진시 거주 39세 이하의 예비부부 3쌍을 모집합니다. 작은 결혼식 취지에 맞는 예식장 세팅 및 예식 비용을 지원하며 하객 음식, 피로연 스튜디오 촬영 등은 제외됩니다. 신청을 원하는 예비부부는 신청서와 결혼계획서, 주민등록등본 한 부를 준비한 후 이메일 또는 우편, 방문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이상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